안녕하십니까. 푸코에 대해서는 몇 번 여러 차례 얘기를 한 적이 있죠. 근데 오늘은 어, 또 한 번 입체적으로 우리가 어, 생각을 한번 자극해가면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별것은 아니고 푸코 광기의 역사, 푸코가 한 그 아주 중요한 작업 중에 하나인데, 어, 푸코, 예, 니체 영향으로 고고학이나 계보학을 써서 어떤 개념, 어떤 개념을 정말 속속들이 진실을 드러내는 작업을 하죠. 근데 오늘 보려고 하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어, 두세 차례 얘기한 적이 있는 것 같고, 이 역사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역사에는 개념이라고 하는 게 필요해요. 그죠? 얼마 전에 제가 찍었던, 어저께죠, 사실 그저께인가? 시대 구분도 그런 시대 구분의 개념들이 고대, 중세, 현대 뭐 이런 개념들이 있잖아요. 광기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개념이네요. 그죠? 근대 이런 것도 개념이고. 근데 역사학에서 개념을 쓰는 것, 개념을 활용하는 것도 있는가 하면은 개념사라고 하는 것도 따로 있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역사에서 개념을 활용할 때는 개념 자체, 자체를 마치 어, 유클리드 기하학의 어, 공리처럼, 액시엄처럼 개념을 정해놓고 하는 거야. 진보 이런 거 일단은 딱 정해놓고 시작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시대 구분을 하고 막 한단 말이죠. 근데 개념사는 그렇지 않아요. 개념사는 개념 자체가 변화하거나, 그죠? 또 어떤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개념 자체가. 거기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 입체적이고 다각적으로 보는 또 다른 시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조금 더 진실의 다른 측면을 이렇게 뭐랄까 양파 껍질을 벗길 수 있는 광기라는 것만 해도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오늘 볼 거는 이런 거예요. 역사라는 게 있고 개념사라고 있는 게, 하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이미 철학적으로 다룬 바가 있는 광기 하나를 가지고 역사와 개념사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이해를 해보고 왜 개념사라고 하는 게 필요했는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광기 하나를 가지고.
역사가 이제 개념을 거의 공리처럼 쓰면서 진행을 하고 연구를 하고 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설명력이 부족하고 예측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모든 뭐 학문이 됐건 어떤 우리가 문화적으로 대응 시스템, 과학이 됐건 뭐가 됐건 굿이 됐건, 그죠? 그런 것은 뭔가 설명력을 가지고 있고 대응 시스, 대응을 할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 굿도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죠? 제가 어, 물리학 할 때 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런 맹점들을 이제 해결하려고 개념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이건 이제 철학적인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많이 있는 거죠. 근데 개념사에서는 어, 어떤 개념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변한단 말이야. 변할 뿐 아니라 그 개념 자체가 뭔가의 기능도 해, 기능도. 그 안에서 어떤 가치를 담고 있는, 방금 말했던 역사 시기 구분에서 현대, 근대, 근대성 이런 거 같이 계몽, 광기, 광기도 이제 가치가 이제 뒤바뀌는 가치지만은 어떤 역할, 기능을 한단 말이죠. 근데 이제 푸코라는 사람이 어, 광기를 가지고 사실 개념사적인 작업을 한 거죠. 왜 그렇게 했을까를 보는 거예요. 일단 광기라고 하는 것이 이전에는, 이전 그 사람이 이제 연구했던 프랑스를 중심으로 한 유럽 사회에서는 같이 모여 사는 거고 어떻게 보면 예지자인 거예요. 예지자. 같이 어울려 사는 거야. 그러다 언젠가부터 광기라고 하는 것이 이제 밀려나, 밀려나 불황자들이 이렇게 그 갈라놓는단 말이야. 그것은 이제 역사하고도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로 역사를 제대로 보는 거지. 뭐냐면은 시대착오적인 역사 인식을 벗어나기 위해서 역사에서 개념을 쓰는 게 아니라 개념사 자체로 역사를 보는 거예요. 시대착오적인. 그 안에는 실제로 유럽의 근대 사회의 변화들이 있거든요. 중세에서 근대로 넘어오면서 사회 변화, 변화 때문에 그 사람들, 그러니까 노동력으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필요해지고 나머지 사람들이 어딘가에 수용이 돼야 돼. 그 나머지에 이제 광기가 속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또 근대로 현대로 넘어오면서 이 사람들이 또 누구랑 갈리죠?
불량자들, 범죄자들, 광인들이 같이 있다가 여기도 각각이 갈리는 거야. 특히 범죄자들이 광인들과 함께 수용되기를 원치 않아. 이런 식으로 개념사라고 하는 것은 광기라는 것 하나만 가지고, 그러니까 광기가 이미 탁 공리로서 주어진 다음에 짜자자 역사를 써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를 가지고 어떤 식으로 역사 속에서 굴러왔는지, 기능해 왔는지, 어떤 방향을 지향해 왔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게 바로 개념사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개념사가 가지고 있는 힘은 뭐냐면은 일단은 과거의 현대 혹은 현대의 과거, 이게 시대착오적으로 그 역사를 받아, 우리가 광인하면은 중세의 광인, 고대의 광인도 지금의 광인으로 생각을 하, 해버린단 말이죠. 이를테면 주의력 결핍, 저 뭐 그걸 뭐라 그러지? 갑자기 생각하려면 생각이 잘 안 나. 그게 정식 질환, 질병으로 등록이 된 게 오래된 게 아닙니다. 개념사적으로 보면은 바뀌는 거야. 그 개념이 딱 있고 나서 역사가 진행된 게 아니라 주의력 결핍에 대한 것이 하나의 새로운 문화적 맥락 속에서 이건 사람들의 어떤 뭐라고 하면 좋을까? 의지, 또 가치 판단, 또 사회의, 사회를 구성하는 어떤, 어떤 문화적 양식, 이런 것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야. 그게 이제 질환이 되고 거기에 대한 뭐 약들이 나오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본 것은 이런 거예요. 역사라고 하는 거, 우리가 보통 어떤 정보나 지식을 이렇게 습득할 때 단단한 것으로 일단 이렇게 여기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근대와 현대로 넘어오는 사이에 그런 거에 균열을 내는 어, 작업을 한 연구자들이 많이 있거든요. 니체를 비롯해서. 근데 지금이 개념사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야. 푸코가 했던 작업도 사실은 그런 균형을, 균열을 내는 작업이란 말이죠. 단단하지 않다 이거야. 지금 쓰이는 개념이 그때 똑같이 쓰이지 않았고 그때 쓰였던 개념이 지금 똑같이 쓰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어, 말이 맞는 거잖아요. 끄덕끄덕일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걸 파고 들어가는 것이 바로 개념사 연구예요. 개념사 연구. 어떻게 보면은 니체나 푸코가 했던 여러 가지 작업들 있죠. 고고학이 됐건 계보학이 됐건 이제 그것에 대해서 제가 따로따로 다 어, 설명을 했었는데 그거 지금 다운을 아직 안 받아놔가지고 다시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개념 자체를 가지고 생생한 역사 속에서 살펴보면은 조금 더 진실이 들어가는, 진실의 다른 측면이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진실의 어떤 부분이 가려진 채로 착오해서 생각하지 않고 그 시대착오적인 역사인식을 다시 한번 깨어나게 할 수 있는 아, 하나의 방법론이 개념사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간단히 개념사, 광기, 주의력 결핍증, 근대 뭐 이런 어, 개념을 가지고 한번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